오늘은 또 다른 귀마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시간에 한 코 한 단 멍석뜨기로 이렇게 안에다 수면사 덧댄 요런 스타일 떴었잖아요. 요번에는 한 코 두 단 멍석뜨기, 조금 이렇게 길쭉길쭉하죠? 그거를 뜨면서 또 원형뜨기도 배운 거를 이용해서 겉에다 이렇게 다는 귀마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실하고 바늘은 똑같이 실 4.5에서 5mm 정도 실 굵기에 바늘은 7mm. 처음 시작 실을 요 끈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한 120cm 정도 빼놓고 코를 잡을게요. 올가미 하고 바늘 끼고 요거 끊어진 쪽이 엄지손가락 해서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16코 잡을게요. 16개 잡고 끝에 묶어준 다음에 요거 나중에 끈 만들 거니까 이렇게 묶어 놓고, 한 코 두 단 멍석뜨기는 일단 한 코 고무뜨기를 두 단 먼저 뜬다. 겉뜨기부터 겉뜨기, 그리고 실이 안으로 와서 안뜨기, 다시 겉뜨기 할 땐 실 뒤로, 바늘도 뒤로 해서 겉뜨기, 다시 안뜨기는 실이 안으로 겉뜨기, 실 안으로 해서 안뜨기, 겉뜨기, 겉뜨기, <clears throat> 안뜨기, 안뜨기로 끝나고 다시 돌려서 겉뜨기부터 시작인데 첫 코는 그냥 이렇게 빼라 그랬죠? 빼고 바로 안뜨기, 겉뜨기, 안뜨기, 겉. 한 코 두 단 멍석뜨기는 이 두 단이 한 세트예요. 두 단이 한 세트. 안뜨기로 끝나고 <clears throat> 자, 이제 홀수단에는 바꾼다. 단 첫 코는 안 바꾼다. 짝수단은 안 바꾸고 그대로. 이게 무슨 얘기냐? 홀수단 뭐 일일이 세기 힘드니까 요게 앞에 있을 때가 홀수 시작, 그러니까 홀수단이라 생각하시고 홀수단은 바꾼다. 근데 첫 코는 안 바꿀 거예요. 첫 코는 안 바꾸는데 이게 첫 코가 겉뜨기인지 안뜨기인지 모르잖아요. 그럼 이 실이 이렇게 뒤쪽으로 가 있으면 첫 코가 겉뜨기, 또 이렇게 매끈하면은 겉뜨기예요. 그러니까 안 바꿀 거니까 겉뜨기로 빼고 두 번째 코부터 바꾸는데 볼록 튀어나왔으니까 원래는 안뜨기지만 바꾸니까 겉뜨기. 이렇게 한 번만 바꿔주면 그 다음에는 안뜨기겠죠? 다시 겉뜨기. 매끈하면 원래 겉뜨기인데 바꿔야 되니까 안뜨기. 볼록 튀어나오면 원래 안뜨기인데 바꿔야 되니까 겉뜨기. 처음에 두 코만 잘 제대로 해놓으면 그 다음부터 그냥 순서대로 거단 거단 하면 되니까. 이번에는 겉뜨기로 끝났어요. 자, 그 다음에 네 번 짝수단은 안 바꾸고 그대로. 두 단이 한 세트라 그랬으니까 이제 세 번째 단 떴고 네 번째 단 뜨는데 그대로 첫 코가 이게 실이 이렇게 앞에 와 있으면은 안뜨기 뜰 차례예요. 그러면은 바늘을 이렇게 실 뒤로 해서 이렇게 안뜨기로 빼줘. 그리고 매끈하니까 겉뜨기겠죠. 안 바꿀 거니까 겉뜨기로 이렇게 또 한 번만 해주면 그 다음부터는 안뜨기, 겉뜨기 순서대로 나가니까 안뜨기, 겉뜨기, 안뜨기. 이렇게 보시면 두 단에 한 번씩 이렇게 바뀌죠. 자, 다시 돌려서 여기 앞에 와 있으니까 홀수단이면 바꾸라 그랬어요. 근데 첫 코는 안 바꿀 건데 이 실이 앞에 와 있으니까 안뜨기니까 안으로 이렇게 빼고 두 번째 코부터 바꿔야 되는데 매끈하죠. 그건 겉뜨기. 근데 바꿔야 되니까 안뜨기. 그러니까 이 실이 그대로 여기 앞에 있으면 돼요. 그래서 하다 보면 아마 바꿀 때 바꾸는 단에 첫 코와 두 번째 코는 똑같아요. 겉것이든지 안안이든지 그렇게 될 거예요. 이렇게 쭉 바꿔주시고 매끈하니까 안뜨기, 볼록 튀어나왔은 겉뜨기, 당연히 다음엔 안뜨기겠죠. 돌리고 이제 가는 이게 뒤쪽에 있으니까 짝수단이니까 안 바꿀 거. 안 바꾸는데 얘가 뒤에 있잖아요. 그럼 겉뜨기겠죠? 겉뜨기로 빼고 볼록 튀어나왔으니까 안뜨기. 똑같이 쭉 떠주시면 돼요. 잠깐만. 이렇게 쭉 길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길이 될 때까지 쭉 길게 뜨시고 마무리 할게요. 이거 멍석뜨기지만 고무뜨기니까 코바늘로 똑같이.
바늘로 해도 되고 이렇게 손으로 걸어서 넘겨도 되고. 여기까지 하신 다음에 이쪽 실도 한 120m 끈 해야 되니까 남겨놓고 자른 다음에 걸어서 쭉 빼세요. 빼고 쭉 빼고 돗바늘을 낀 다음에 보세요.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쭉 당겨 주시고 한 번 더, 다시 한 번 더 당겨 주시고 약간 십자 방향으로 빼주신 다음에 코바늘로 여기 뺀 데 아까 이렇게 엮은 데 있죠? 거기다가 넣고 사슬뜨기.
이 정도 한 제가 60코 정도 했는데 이것도 길게 하고 싶으면 더 길게 하시는 분도 계세요. 이렇게 해놓고, 자, 요 이제 원형뜨기를 한번 해볼게요. 이거 자, 요 원형뜨기 한번 해서 여기다 붙여볼게요. 이거 좀 코바늘 뜨기를 조금 하실 줄 알아야 돼요. 그래서 못 하시면 그냥 저 수면사 안에다 대는 것처럼 하셔도 되고, 코바늘 뜨기 하실 줄 알면 요것도 한번 응용해 보세요. 자, 맨 처음에 올가미 하고 두 번, 한 번, 두 번. 요게 기본 자세고요. 그 다음에 요게 무슨 표시냐? 짧은뜨기 7번. 요 안에다가 한 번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그래서 당겨주고, 요번에는 기둥 안 세울 거예요. 그냥 첫 번째 시작코가 되면 바로 늘려줄 거예요. 이거는 무슨 뜻이냐? 한 코에 두 번씩 7번. 그럼 14코. 여기까지는 좀 세주세요. 한 번, 두 번. 한 코에 두 개씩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셋, 열넷 해준 데다 요거 5핀이나 꽂아 14코짜리 꽂아주시면 이제부터 여기 이렇게 도는 게 한 바퀴거든요. 그 다음엔 하나, 둘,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을 7번. 하나, 그 다음 코에는 2번. 다시 그 다음 코에 그냥 하나 넣고 2개, 그 다음 코에 2개, 그 다음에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여기 옷핀 꽂아져 있는 부분에 2개짜리로 끝나야 돼요. 그럼 또 한 바퀴 돈 거야. 그리고 다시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, 이런 식으로 세면서 하나, 하나, 둘 쭉 오면은 옷핀 꽂은 부분에 2개로 끝나면 다시 하나가 또 한 번씩 늘어나서 하나, 하나, 둘, 이런 식으로 제가 10바퀴 늘렸거든요. 10바퀴 늘리고, 그리고 요거 마무리 맨 처음에 올가미 했던 요 실은 뒤에다가 잘 넣어주세요. 조금 몇 번 넣어주세요. 넣어주면서 좀 이렇게 당겨주면 가운데가 또 어우러지니까 주시고, 이거를 제가 10바퀴 돌렸거든요. 그래서 마지막은 요게 무슨 얘기냐, 사슬뜨기 2번, 짧은뜨기 1번, 마지막 바퀴는 사슬뜨기 2번, 짧은뜨기 1번, 요렇게 한 바퀴 돌려줄 건데, 여기 늘려준 여기서 마지막 끝났을 때는 다음 코에 빼뜨기, 빼뜨기 해주시고 사슬뜨기 두 번, 짧은뜨기 한 번. 이건 어떻게 하느냐, 사슬뜨기를 두 번 하고 한 코를 건너서 짧은뜨기, 사슬뜨기 두 번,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, 다시 두 번, 사슬뜨기 두 번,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, 사슬뜨기 두 개, 하나 건너서 짧은뜨기 쭉 떠주세요. 사슬뜨기 두 번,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, 사슬뜨기 두 개, 하나 건너서 짧은뜨기. 짧은뜨기인데 이제 한 바퀴 돌았으니까 빼뜨기로 해주시고, 이 실로 이렇게 꼬맬 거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길게 남겨놓고 쭉 뺀 다음에 다시 또 바늘 껴서 여기다가 이렇게 대고 꼬매는데, 너무 맨 끝단에서 꼬맬 게 아니라 일단 처음에는 요게 사슬뜨기하고 짧은뜨기 한 단이거든요. 요 밑에 단에다 꼬맬 거예요. 여기서 꼬맬 게 아니라 요거 밑에 한 코 들어가서 다음 코에 들어가서 다음 코. 이렇게 해도 여기 홈이 있어서 안에도 잘 안 보이거든요.
자, 이제 끝까지 왔으면 그냥 겉에서 이렇게 매듭 지으셔도 안 보이니까 넣고 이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잘라주시면 돼요. 그럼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. 그렇게 해서 요건 조금 사이즈 큰 거라 어른이 하기, 성인이 하기 좋은 사이즈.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고, 귀에 이렇게 하고 다니시다가 목으로 내리셔도 돼요. 자, 이렇게 귀마개, 귀도리 두 개 떠봤는데 겨울에 하나씩 떠서 착용하시면 따뜻할 거예요. 수고하셨습니다.